국제교류 복합지구 영동대로 통합개발 서울시 이천삼십 플랜. 서울시 이천삼십 플랜. 서울시 일 도심을 여의도 영등포, 한양도성, 강남 삼 도심으로 역할 분담하고 전문화하도록 개발계획을 수립, 개발 진행 중이다. 서울시 국제교류 복합지구 영동대로 통합개발. 삼 도심에 속하는 강남에는 영동대로 통합개발과 삼성코엑스, 현대차한전부지 그리고 잠실종합운동장 일대를 재개발하는 국제교류 복합지구의 개발이 진행 중이다. 영동대로 통합개발 거대 지하도시 이 호선 삼성역과 구 호선 봉은사역 사이 육백오십 미터, 폭 칠십오 미터, 깊이 오십일 미터, 잠실운동장 서른 배, 거대 지하도시가 들어선다. 영동대로 광역복합환승센터. 영동대로 통합사업은 여덟 개의 철도 노선과 버스 환승센터 그리고 도심공항 터미널이 복합되는 통합역사를 구축하고 미술관, 박물관, 서점 등의 상업시설이 복합되는 지하공간을 복합개발하는 사업이다. 영동대로 광역철도 연결. 영동대로 통합개발이 완료된다면 현재 삼성역, 영동대로 일대에 있는 기존 이 호선, 구 호선의 지티엑스 노선, 지티엑스 노선 등 여섯 개의 광역지역철도가 환승되도록 계획 추진 중이다. 영동대로 버스 전용차도 지하화. 중앙 버스 전용차로를 지하화하고 버스 환승 정류장을 설치하여 강남권 중앙 버스 전용차로 네트워크 구축 예정이다. 현재 이용 수요는 오만 명으로 추정되지만 개발이 완료된다면 이용 수요는 십팔만 명으로 예상된다. 영동대로 지하도시 네트워크. 영동대로는 현대아이파크타워, 트레이트타워, 코엑스, 지비씨, 글라스타워 등 주변 건물과 입체적으로 연결하여 지하도시의 네트워크 조성 예정이다. 영동대로 중앙광장. 영동대로 지상부를 열린 공간으로 조성하여 보행이 우선하는 강남도심의 중앙광장으로서 역할을 부여한다. 유익한 부동산 정보, 부동산 세미나 참여 방법 영이육 구오삼 일이삼 유엔에스 하우징.